오늘은 비교적 최근에 인공막 제거 수술에 대한 연구가 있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외과의사입니다. 일부 병원에서는 인공막을 사용해도 아직까지 한 번도 문제가 없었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제 경험만 봐도 인공막 수술 후 인공막 감염이나 만성통증으로 고생하시는 경우를 여러 번 봤고, 실제로 의학계에서는 Chronic Post Operative Inguinal Pain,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탈장 수술 후 만성통증이라는 공식 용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만성통증이 실제로 얼마나 발생하고 이러한 만성통증이 발생할 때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유럽이나 미국의 탈장 관련 학회에서 발표한 공식 가이드라인을 보면 만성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인공막 제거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는 미국 LA에서 2011년부터 2020년까지 113명의 인공막 제거 수술을 하고 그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절개 수술 39명, 복강경은 23명, 51명은 로봇 수술로 인공막을 제거했고, 이전에 절개 인공막 수술을 했던 경우에는 절개로, 복강경이나 로봇으로 수술했던 경우에는 똑같이 로봇이나 복강경으로 인공막을 제거했습니다. 인공막을 제거하는 데 걸린 수술 시간을 보면 절개한 경우에는 181분, 복강경은 169분, 로봇으로 제거한 경우에는 226분, 보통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다음 표는 인공막 제거 중 수술 합병증이 얼마나 생겼나를 보여주는데요. 첫 줄에 보면 intraoperative injury, 인공막 제거 중 주변 조직이 손상되는 경우가 각각 절개에서 10%, 복강에서 39%, 로봇에서는 16% 정도로 인공막 제거를 하는 도중 주변 조직이나 혈관에 손상이 생기는 경우가 꽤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인공막 제거 수술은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리는 수술이고, 수술 중에 주변 조직 손상이나 혈관 손상의 가능성이 꽤 높고, 하지만 인공막 제거 후 대부분의 환자에게서 만성 통증이 호전되고 일부에서는 완전히 통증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원래 탈장 수술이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수술이라면 인공막 제거 수술은 평균 서너 시간 정도 걸리는 상당히 어려운 수술이고, 수술 중에 인공막 주변의 혈관이 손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수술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복강경으로 탈장 수술한 경우에는 인공막 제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런 어려운 수술이 실제로 시도되고 있고 다행스럽게도 수술 후 큰 합병증이 없었고 인공막 제거 후 만성통증도 많이 호전된 결과를 보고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인공막 제거와 관련된 연구가 많지 않고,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는 이런 인공막 제거와 관련한 연구나 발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인 인공막 제거 수술의 현재라는 내용을 준비하면서 인공막이라는 게 분명히 탈장 수술에 상당히 큰 역할을 해왔고 특히 재발에 있어서는 상당히 큰 성과가 있는 건 명확한 사실이지만, 반면에 인공막 감염이나 만성통증 같은 인공막과 관련한 문제가 흔하지는 않지만 분명히 실존하는 문제이고, 만약 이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치료할지에 대한 대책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탈장 수술뿐만 아니라 모든 수술은 치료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합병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환자나 보호자에게 수술 전에 설명도 하고 동의서를 받으면서 생길 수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해 다 설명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요 합병증에 관해서는 분명히 설명이 필요하고, 탈장 수술에 있어서도 인공막의 사용은 충분한 설명이 필요한 사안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